잠깐만요. 거꾸로 나오나요? 아, 잘못 잡았다. 예, 안녕하세요. 다둥이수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마이크 끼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세 발. 자, 세 발. 자, 포장. 이제 포장 이렇게 주문 오면, 전화 오면, 제가 잠깐만 마이크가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자, 세 발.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자, 세 발. 테레 주제. 확인할게요. 자, 세 발. 테레 주제. 자, 낙지를 보여드리는데 상태가 지금은 이렇게 한 것, 낙지 이만합니다. 이렇게. 이만해요. 자. 어, 컵으로 본다면, 정식으로 본다면, 자, 정식으로 보면 낙지가, 자, 정컵 본다면, 육, 자, 이 정도 해요. 여기 보시면, 이 정도 합니다. 낙지가, 씨알이가, 예. 예, 낙지 필요하시면 다둥이수산한테 연락주세요.
자, 전 세 마리 십팔만 원 하거든요. 십팔만 원. 한 집에, 한 집에 이십 마리입니다. 자, 세 마리입니다. 어, 보시면 세 마리예요. 예. 이 바닷물이니까 바로 버리는 거예요. 째까시만. 자, 한 잡에 이십 마리입니다. 한 잡에 이십 마리예요. 연락 주세요. 자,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좀. 쑥까. 자, 다둥이수산에 연락 많이 주세요. 낙지. 저희 싱싱합니다. 낙지 상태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싱싱하죠? 이렇게 보시면 싱싱합니다. 자, 제가 거짓말은 안 하는 거예요. 자, 직접적으로 다 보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가죠? 싱싱하다는 거예요. 이거 붙어있으면 이렇게 안 떨어지죠? 자, 안 떨어집니다. 낙지. 자, 이렇게 낙지가 있어요. 어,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화면을 돌려주려는데, 잠깐만요. 예. 자, 싱싱하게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자, 자, 이렇게 싱싱해요. 한 잡에 이십 마리예요. 예. 자, 택배는 안 되고 지금 버스로, 버스로 됩니다. 명절 끝나고는, 자, 명절 끝나고는 연락 주세요. 택배가 되니까, 택배가 되니까, 그때부터 보낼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보내실 때 연락 주시고, 이렇게, 아, 자, 보시면 연락 주시면 돼요. 박스는 포장해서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 비닐해서 얼음 넣고, 얼음 넣고, 이렇게 나가거든요. 산소 넣고 이렇게 해서 싱싱하게 나갑니다. 예. <clears throat> 댓글 봐봐. 응?
가격.
자, 가격은 십팔만 원이에요. 십팔만 원. 이제 낙지가 안 나와요, 이제. 써! 거기다가 십팔만 원이라고 다. 낙지. 자, 낙지 십팔만 원이에요. 자, 애기 엄마가 쓸 거예요. 여기 밑에다가 다망을 쓸 거예요. 자, 나가면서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십팔만 원 합니다. 자, 여기 한 점에 이렇게 써있죠? 계속 올리세요. 자, 여기 엄마가 지금 이렇게 올릴 거예요. 계속. 자, 다둥이수산들 이렇게 오시면 다둥이수산 연락주세요. 이렇게. 자, 버스로 보내주라. 내일 받고 싶다. 그러면 버스로 가요. 킥하고 연결시켜드릴게요. 보시면, 택, 저 뭐야, 버스비 따로, 킥비 따로예요. 낙지값 따로고요. 예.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십팔만 원, 뭐, 십만 원 할 때도 뭐, 버스비 십만 원이죠. 이게 낙지값 보태서, 낙지값 보태서 십만 원을 한데, 따로입니다, 따로. 버스비도 따로고, 택배도 따로예요. 낙지값만 십팔만 원입니다. 이렇게 싱싱해요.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발이. 다. 자, 십팔만 원 합니다. 안접이 십팔만 원이에요. 다 다둥이수산한테 연락주세요, 빨리. 자, 지금 버스가 어떻게, 잠깐만, 버스 있는 데도 있고, 있으니까 광주까지 갑니다. 나가면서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합니다. 지금. 예. 쌍화차도 팔아요. 여주, 쌍화차, 집 다 팝니다. 지금 쌍화차도 이게, 이게 쌍화차입니다. 국산꿀로 다 한 겁니다. 제품. 이렇게 보시면, 예. 쌍화차도 판매합니다. <clears throat> 일반 거보다 더 진해요. 딴 데서 막 쌍화차가 뭐 안 진하다 그러는데, 이거 먹으면 효과 있어요. 한 삼 일 동안 감기 한 두 병, 세, 두 병씩 드시면, 세 병씩 드시면, 하루에 세 병씩 드시면 감기 떨어져요.
자, 여주즙도 이렇게 하거든요. 민들레도 하고. 연락 주세요. 나가지 마시고 연락 좀 주세요. 다둥이수산한테. 네, 바로 드실라고 하면 바로 연락 주세요. 자, 다둥이수산한테, 와, 한미 이렇게 되면 자, 다둥이수산한테 연락 주세요. <clears throat> 천천히 말해도 되는데, 인자밖에 마이크 이렇게 하고. 착각해요. 항상 맛을, 이렇게 마이크를 안 키니까 착각을 하더라고요. 자, 다둥이수산한테 연락 많이 주세요. 자, 싱싱하게 보냅니다. 장난전화 하면 안 돼요. 예, 장난전화 절대 안 됩니다. 예. 연락 주세요. <clears throat> 자, 다둥이수산한테 연락 많이 주세요. 싱싱하게 보내겠습니다. 자, 요즘 추우시니까 옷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십시오. 명절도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림도 있죠. 이렇게. 자, 그림도 많이 사놔놨죠. 제가 손님들 보시라고. 배경이 다 그림이잖아요. 옆에가. 예. 자, 다둥이한테 연락 주세요. 자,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돈, 돈 안 들어가잖아요. 좋아요는, 좋아요 누르시면, 아, 나 막, 말을 아침부터. 자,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 좋아, 좋아, <laughs> 말이 안 나와요, 지금. 예. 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말이 안 된다, 안 돼.